경북도는 22일 이철우지사 주재로 시장 군수, 의료원장, 경북 감염병관리지원단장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한 긴급 방역대책 영상회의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최근 지역 내 코로나19 확진자 증가에 따른 발생 원인과 동향을 분석하고 이에 따른 방역대책 추진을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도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코로나19 대응 역량 강화, 안정적 병상관리, 예방접종률 제고, 집단 발생시설 핀셋 방역, 도민 참여형 방역을 5대 중점과제로 정하고 적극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먼저 코로나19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해 시군 보건소의 정규직 및 기간제 인력을 확충하고 감염병 방역 업무 중심으로 기능을 재편하고 자가격리 담당 공무원을 확대합니다. 두 번째로 안정적 병상관리를 위해 운영 중인 감염병 전담병원 이외에 위기시 중수본과 협의해서 2개소 367병상을 추가로 확보할 계획이며 생활치료센터는 2개소 246병상에 26일 개소하는 문경 STX리조트 생활치료센터 350병상을 더해서 총 3개소 596병상을 운영할 방침입니다. 세 번째는 최근 젊은 층 확진자의 급증에 따른 18세에서 49세 백신 접종 대상자의 접종률 제고에 집중합니다. 또한 외국인 근로자 접종률 향상을 위해 접종을 희망자 발굴과 함께 미등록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얀센 백신을 10월까지 접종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는 집단 발생 시설에 대한 핀셋 방역을 실시합니다. 우선 사업장은 기업주를 통한 사전 PCR 검사 시행, 코로나19 확산 유행 시 근로자 지역 간 이동 및 모임 자제 요청, 델타 변이 대응을 위해 공동시설 이용자에 대한 자가격리 범위를 확대합니다. 이철우 지사는 델타 변이의 빠른 전파력으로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만큼 철저한 방역대책 시스템 가동화로 지금의 위기를 함께 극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TV였습니다.